안녕하세요, 건빵입니다. 이 쇠파이프 두 개를 갖고 왔는데 실탄을 발사 가능한 집에서 만든 총기인데 사실 만, 만들었다고 할 것도 없고 그냥 파이프 두 개예요. 여기다가 이제 십이 게이지 탄 만들면 바로 발사가 되는, 여러 번 막 사용할 수 있는 내구도를 가진 건 아니고 한두 번 정도 사용 가능한 그냥 그런 파이프, 쇠파이프 총기인 거죠. 뭐 딱히 제작됐다 할 만한 게 아니기 때문에 얘는 그냥 집에 갖다 놓으면 파이프 두 개예요. 법적으로 총기가 아니기 때문에 불법이 아닙니다. 수제 총기의 작동 원리는 진짜 간단한데요. 여기 보시면 나사산 있죠? 얘가 이렇게 앞에 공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나사산에 맞춰서 끼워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십이 게이지 탄을 넣어줍니다. 얘는 저번에 소금탄 리뷰 때 보여드렸던 그 소금탄입니다. 여기 위에 링크 뜰 거예요. 이걸 여기 딱 맞게 넣어줍니다. 그럼 얘가 완전히 딱 맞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맞게 넣어주면 딱 맞게 들어가죠? 그 상태에서 공이가 여기를 찍어줍니다. 그렇게 되면 얘가 발사가 되는 거죠. 이렇게 이제 쇠파이프로 발사하는 아주 간단한 원리로 저 물통을 맞춰볼 건데요. 바로 테스트 해볼게요. 아, 그리고 실험 전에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는 거는 이 주변 전부 다 개인 사유지입니다. 조준이 안 되기 때문에 딴 데로 튀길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딴 데로 튀어도 안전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다른 사람 여기 못 들어와요. 울타리 쳐져 있어요. 여기 걱정하지 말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탄을 이렇게 넣고 이렇게 장전을 해줍니다. 어떤 결과가 나올지 저도 몰라요. 쏴볼게요. 되네. 아, 근데 옆에 빗 맞았어요. 다시 재사격, 이 차 사격 해볼게요. 다시. 응? 뭐야, 왜 안 나가? 헐, 이래서 안 나왔구나. 역시 일회용. 뒷부분이 다 날라갔어요. 아, 물병 맞춰가지고 물병 터트리는 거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뒷부분에 제작해놨던 공이가 이렇게 날라가 버렸습니다. 없어졌어요, 그냥. 당연히 총열 역할을 했던 파이프는 완전 말짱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얘는 쇠파이프지 법적으로 절대 총기가 아닙니다. 하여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그럼 바이! 되네.